대한비만학회에서는 더 좋은 비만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2016년도부터 비만 전문가 교육과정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부터는 비만 전문의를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비만 전문의 과정에서 제일 첫 단계인 기초과정을 모집하고 있어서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입니다. 오늘은 비만 전문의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전문의 자격증에 대해서는 사실 이 스코프 자격증, 세계 비만협회에서 받은 비만 치료 전문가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살짝 말씀드렸었어요. 제가 세계 비만협회에서 비만 치료 교육을 이수한 제 대한민국 1호 의사거든요. 근데 그 1호 의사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뭐 대단하고 뭐 빠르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 따로 비만 전문의 자격증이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우리나라에서 활동하실 분들은 우리나라 자격증을 따는 게 훨씬 더 낫기 때문에 그거에 다들 올인하고 계셨던 거죠. 사실 비만 학회에서 진행하는 전문의 자격증을 저도 굉장히 따려고 했는데 제가 전문의가 아니었기 때문에 올해부터 딸 수 있는 자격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올해 대한비만학회에서 나오는 비만 전문의 자격증을 따기 위해 최선을 다할 예정이고요. 결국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함께 도전하실 분들을 모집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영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대한비만학회에 대해서, 비만 전문의를 배출하는 대한비만학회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면, 대한비만학회는 비만 진료 지침, 가이드라인, 교과서죠. 비만 치료를 위한 교과서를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만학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비만학회가 있는데 이 학회야말로 단순 노하우, 병원 관리 아니면 시술 이런 게 아니라 비만이라는 질환 자체 그리고 비만을 가진 환자들에 대해서 가능한 많이 이해하고 연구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교육을 하려는 학회라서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홍보 차원에서도 이 영상을 만드는 건데요. 이 학회가 이제 2013년도부터 제가 학회에 참여를 했었는데 중요한 부분이 단순히 이제 교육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양질의 비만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비만 전문의를 교육과정 자체는 2016년도부터 그리고 전문의 배출은 2018년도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교육과정은 1회로 참석을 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은 전문의를 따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비만 전문의는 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비만 학회에 이제 평생 회원으로 기초과정까지만 들었습니다. 기초과정까지만 들은 상태이고, 하지만 올해 다시 기초과정부터 좀 들으려고 해요. 그 이유는 이제 평점을 <laughs> 위해서도 그렇고 다시 한번 공부를 하기 위해서도 그런데요.
이 전문 인정의 제도 왜 중요하냐라고 생각하면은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비만 학회 자체가 비만에 대해서 굉장히 기본적인 부분부터 굉장히 up-to-date 최신의 내용까지 다 다루는 학회인데요. 사실 아무리 약물 치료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비만 수술 치료라고 하더라도 심지어 비만에 관한 그런 체형 교정 치료, 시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비만 자체에 대한 이해가 있을 때 훨씬 더 좋은 진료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좀 해요. 그런 면에서 이런 비만 전문가 과정이 굉장히 좋은 그 내용과 그리고 좀 임상에도 굉장히 가까운 내용을 잘 섞어서 좋은 강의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좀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만 전문가 과정은 지금 모집을 하고 있고요. 7월 5일에 진행되고 7월 5일에 진행되는 비만 전문가 기초과정에는 저 역시 다시 한번 들으러 갑니다. 제가 전공의 과정 레지던트 하느라고 작년에 충분히 학회를 참석을 못했는데 올해 춘계까지 취소가 되는 바람에 올해 그 심화 과정을 들은 후에 평점이 아슬아슬할 것 같아서 그냥 기초과정부터 좀 안심이 되게 들으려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비만에 관한 전부를 아우르는데 간단히 시간표를 좀 읽어드리면 비만의 역학과 진단, 원인과 합병증, 그리고 영양치료 이론과 실천, 그리고 약물치료, 운동, 운동관리의 실제, 그리고 비만 수술, 행동치료 개론, 그리고 행동치료의 구체적인 기법, 그리고 소아청소년 비만까지 정말 꽉꽉 채운 알찬 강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초과정에서는 바로 시험을 보지는 않고요. 기초과정을 듣고 그 다음에 심화과정을 듣게 됩니다. 심화과정은 이틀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제목 그대로 조금 더 깊은 내용을 들어가요. 단순히 이런 그 치료 쪽뿐만 아니라 비만의 기전에 대해서도 지방 조직, 식욕 조절, 유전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고 비만의 동반질환, 심혈관계 이상, 그리고 암, 정신건강, 그리고 단순 영양치료나 운동치료가 아니라 특정한 환자군, 동반질환이 있거나 여성 비만, 노인 비만, 소아청소년 비만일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운동치료 역시 특정한 집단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그리고 비만 수술 자체도 수술이지만 그거의 장기적인 합병증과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그 체중 감소를 어떻게 체중 감소를 하다가 장애물이 생겼을 때 그런 장애물들을 발견하고 어떻게 치료해 나갈지를 가르쳐 주는 게 이제 심화 과정이 됩니다. 그리고 심화 과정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시험이 또 있습니다. <laughs> 시험이 결국 있는데 비만 전문 인정의 시험이 있고 그거에 합격을 했을 때만 비만 전문의 자격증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거를 저는 이제 올해 노려볼 예정이고, 같이 한번 노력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이제 비만 치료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환자분들 역시 아, 비만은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하구나. 그리고 또 이런 그 양질의 비만 치료라는 게 있다는 거 좀 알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비만 전문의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자격이 필요하냐? 일단 첫 번째, 대한비만학회의 회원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전문의 자격 소지자여야 돼요. 제가 이게 올해 2월까지 안 됐기 때문에 계속 못 따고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비만 전문가 기초과정 수료자. 1회를 들었지만 전문의가 아니라는 이유로 아직까지 따지 못했지만, 네, 이번에 5회 비만 전문가 기초과정 다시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대한비만학회가 주최하는 학술대회 연수강좌 및 비만 전문가 기초과정에 참여하며 지난 2년간 평점을 총 24점 이상을 취득한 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올해 춘계를 안 했거든요. 춘계 연수강좌가 춘계 학술대회를 하지 않아서 제가 아슬아슬 할 것 같아서 그래서 기초과정을 다시 드리려고요. 2년간 평점 24점이 사실 작은 게 아닌 게 보통 1년에 의사가 채워야 하는 평점이 8점이거든요. 근데 그 1.5배를 2년 동안 채워야 되는 거고, 대한비만학회로만 최소한 다른 것도 들어도 되지만 대한비만학회의 강의를 최소한 그만큼 들어야 하는 거니까 그만큼 열심히 학회도 참여하고 교육도 받아야지만 받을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비만학회에서 시행한 비만 전문가 심화과정의 비만 전문의 인정의 교육을 이수하고 상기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자에 대해서 시험을 시행하여 합격한 자에게만 자격 인정증을 교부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끝이 아니에요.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우리의 대한비만학회 전문 인증이 규정집에 나와 있는 게 갱신을 하게 됩니다. 갱신을 해야 돼요. 한 번 딴다고 끝이 아닌 게, 제가 이전에 의사로서 SNS를 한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잠깐 말씀드린 게 전문 지식의 반감기는 5년입니다. 5년이 지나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의 50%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잘못된 지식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2013년도에 대한비만학회에서 처음 학회를 듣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2017년도에 전공의 과정, 레지던트 과정을 시작을 했는데 그 과정을 시작하기로 결심한 계기 자체가 그 사이에 너무나도 많은 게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큰 차이가 생긴 게 뭐냐면 제가 2013년도에 학회 강의를 들을 때는 약물 치료에 대해서 이 A라는 약물은 3개월까지 쓸 수 있는 약물, B라는 약물은 6개월까지 쓸 수 있는 약물, 이런 식으로 단기, 중기 이런 약을 나눠서 배웠어요. 근데 제가 2016년도에 학회를 들으러 다닐 때는 이제 약물 치료가 단기요법이라는 건 아예 없어지고 장기요법으로 만성질환에 대한 치료로 바뀐 거죠. 그래서 아, 비만이라는 게 이런 만성질환이라는 프레임이 확실히 정립이 됐고 그리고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하구나. 그거에 대해서 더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레지던트 과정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 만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그런 지식이 업데이트 될 예정이기 때문에 5년에 한 번씩 이 비만 전문 인정의 자격은 갱신을 해야 돼요. 네. 근데 뭐 저야 앞으로도 계속 공부하고 싶으니까 계속 할 거고, 사실 이 그 비만 대한비만학회는 또 저에게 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제가 이제 본교 교수님이긴 하지만 고도비만 수술의 대가이신 우리나라 비만 수술 건수로는 최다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 김용진 교수님께서 저를 알게 된 게 일단 뭐 다른 이유들도 좀 있었지만 학회에서 맨날 제일 첫 줄에 앉아서 너무 열심히 들어서 눈이 계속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거는 전혀 몰랐는데 나중에 알게 돼서 야, 학회를 열심히 다니는 게 나름 의미가 있구나 <laughs> 라는 생각까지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에 대해서 의사들도 그렇고 환자들도 그렇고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서 비만 치료에 대해서 이렇게 이 패러다임이 변화했고 그거에 대해서 양질의 치료를 제공을 하기 위해서 비만 학회에서는 지속적으로 이런 교육과 그리고 자격증 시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좀 좋은 의료진을 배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거에 다닥유현이 올해 도전을 한다는 거, 그리고 환자들 역시 조금 생각을 바꿔서 비만에 대해서는 좀 더 긴 안목, 긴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말이 되나요? 어쨌든 이제 대한비만학회에서 나오는 자격증 하나 더 받고 싶습니다. 저 대한비만학회 전문의 딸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laughs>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7월 5일에 비만 전문가 기초과정 혹시 들으시는 분들 계시면은 저한테 인사해주세요. 제가 굉장히 어색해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인사 나누는 거, 저는 온라인 사실 유튜브 블로그 활동하고 있지만 거의 잘 교감을 못하는 편이고, 오프라인에서 인사 한 번 나누는 게 저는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인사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이었고요. 우리 같이 건강합시다.